롯데자이언츠에게 올해도 가을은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국재일입니다. 오늘의 이슈, 팔 년 연속 탈락입니다. 이십팔 일 두산과 롯데의 경기. 롯데는 이 경기에서 두산에게 패배하며 트래직 넘버가 소멸되고 가을 야구 탈락을 확정짓게 됐습니다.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이로써 팔 년 연속 포스트시즌 탈락이 확정된 건데요. 팔월 초까지만 해도 삼 위 포스트시즌 진출 확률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. 올해는 다르나 싶었던 기대가 무색하게 십이 연패라는 최악의 기록과 더불어 구월까지도 열 개 구단 중 최악의 승률을 자랑하며 이공이오 시즌도 결국 비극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후반기 최저 승률, 팔 년 연속 포스트시즌 진출 실패, 오명이란 오명은 모조리 뒤집어쓰고 이천이십오 년 가장 실패한 팀으로 기록될 롯데자이언츠. 하지만 이런 숫자들보다 더 처참한 건 이들을 믿고 응원했던 팬들의 마음 아닐까요? 구십오 퍼센트의 희망을 백 퍼센트의 좌절로 바꾼 팀 롯데자이언츠의 시즌은 올해도 실패로 끝났습니다. 일 분 이슈 국재일이었습니다.